잠언 20장 말씀. 포도주는 강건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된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이 자기 생명에 해하는 것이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을 갈지 아니하나니 사람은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아니, 거둘 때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래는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맹신하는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 없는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랴. 온전하게 행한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심판날에 앉은 그의 눈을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너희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한결같지 않은 절수와 한결같지 않은 죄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니라. 비록 아이라도 자기 행동으로 품행이 청결하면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모든 귀와 모든 돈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너는 저녁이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빙봉하게 될까봐 두려움이라. 너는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물건을 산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온 후에 자랑하느니라.
세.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중한 보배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선 자의 옷을 취하라. 의인들을 위하여 보증선 자의 몸을 볼모 잡을지니라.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의 맛이 좋은 듯하나 그 후에 그 입에 모래가 가득하리라. 경영은 의인의 마음으로 성취하나니 지략을 베푸고 전쟁할지니라. 물건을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아니 두루 다니며 한남한 자는 남의 비밀을 노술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가 사귀지 말지니라.
두루 두
자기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흑암 중에 아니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느니라. 아,
응? 천호.
<coughs> 어, 처음에 속히 잡는 사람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너는 악을 갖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음, 한, 아, 한, 한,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하느니라.
한결같이.
어, 사람이 자기 길, 에, 사람의 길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자기 아니 사람의 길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 길을 알 수 있으랴. 함부로 물건을 거룩하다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 사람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도취 되느니라.
그것이
어, 지혜로운 왕과 악인들이 퀴즈를 하면 타락한 바퀴를 그들 위에서 굴리느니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아니 사람의 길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의 지적이라.
영혼은 사람의 영혼은
네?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어, 음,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 왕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느니라. 젊은 자의 영화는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강하게 때린 것을 악 없이 하나니 맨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아멘.